안녕하세요, 유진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언박싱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제가 지난주에 구매를 했던 식물은 연락도 없으시고 계속 올 생각이 없어 보여서 그거는 전부 취소를 했고요. 다른 곳에서 다시 재주문을 했는데 거의 한 이틀 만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식물들 보여드릴 거고요. 먼저 1차적으로 구매한 식물이고요. 사실 제가 이번에 식물을 구매하게 된 거는 그 휘커스 델토이데아라는 식물을 갖고 싶어서 그거를 파는 농장을 찾아보다가 그 가게에서 또 파는 식물들 중에 마음에 드는 다른 식물들 몇 가지가 있어서 또 이제 보통 식물 주문할 때 갖고 싶은 거는 원래는 하나였는데 주문하다 보면 막 네다섯 개씩 사게 되잖아요. 저도 그렇게 해서 몇 개를 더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일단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업체는 제가 처음 구매한 업체예요. 우와, 여기서는 이렇게 팻말도 다 이렇게 주시네요. 제가 여기서 구매한 식물은 지금 윗집에서인지 어디에서 지금 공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소리가 잡음이 조금 들어갈 수 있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4가지 식물 구매를 했고요. 원래는 지금 이 휘커스 델토이데아랑 그 다음에 크테난테 버럴막시아이, 이 크테난테 버럴막시아이는 크테난테 아마그리스의 원종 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파는 그 농장이 없었어요. 제가 찾았을 땐 없어서 딱 이 한 군데에서만 이 두 가지를 같이 팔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식물을 몇 가지 더 구매를 하게 됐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 식물은요, 오베아 데카이스네아나라는 자룡각이라는 식물이고요. 지금 윗집 공사 소리 때문에요. 소리 없이 언박싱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이게 크테나테 아마그리스고요. 이게 크테나테 버럴 막시아이라는 원종 품종이에요. 잎의 크기 차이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예쁩니다. 델토이데아가 사실 조금 아쉽기는 해요. 생장점을 잘라버리셔가지고 수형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살짝 좀 난감하긴 한데, 이번에 주문한 업체에서는 이렇게 다육이를 심을 수 있는 플라스틱 풀분이랑요, 그 다음에 이 헤비믹스를 같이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제가 흙을 믹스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주신 이 흙으로 그냥 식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간단하게 분갈이는 끝날 것 같은데, 크라슐라 피라미달리스 부다 템플, 이름이 굉장히 어렵고 기네요. 잘 키우면 끝에 예쁜 핑크 색깔 꽃이 피는 그런 식물인데, 그 꽃 모양도 너무 예쁘고 이 모양 자체가 좀 특이해서 제가 원래 다육이를 잘 키우진 않아요. 지금 집에 다육이가 한 세네 종류가 있기는 한데, 이 식물 같은 경우는 모양이 굉장히 특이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매번 좀 이제 똑같은 종류를 키우는 것보다는 한 번씩 이렇게 새로운 종류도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주신 이 흙으로 그대로 한번 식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흙인지 한번 봐볼까요? 열어서. 거의 산야초 형태네요. 보니까 흙은 거의 없고요. 보시면 거의 산야초 같은데요, 이거는? 안에 들어있는 게 산야초 같네요, 거의. 너무 간단하게 여기서 다 이렇게 흙을 보내주셔서 그냥 저는 잘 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다육이 종류들은 분갈이 한 날 바로 물 주시면 안 되고요. 여기 흙에서 어느 정도 적응 기간을 갖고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름이 오베아 데카이스네아나 자룡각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이름이 굉장히 다 어려워서 제가 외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 식물 같은 경우는 꽃이 그 불가사리 모양의 별 모양의 꽃이 피는 그런 선인장 다육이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구매한 곳은 이렇게 믹스된 흙도 같이 세트로 이렇게 판매를 해주셨고, 슬립분이랑 그 다음에 이 풀분이랑 전부 다 이렇게 같이 이미 세팅이 돼서 왔기 때문에 제가 크게 손봐줄 것도 없고요. 지금 이 버럴막시아 이 흙 상태도 보니까 굉장히 좋은 흙을 쓰신 것 같아요. 충분히 제가 다시 분갈이를 해주지 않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왔기 때문에 며칠간 일단 제가 격리를 해서 이 안에서 혹시라도 모를 병해충이 이제 나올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크게 문제가 없을 때 이제 제가 여기다가 다시 같이 선반에다 올려놓을 건데요. 얘네들은 지금 오늘 배송 오면서 이제 좀 물마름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 다육과 선인장 같은 경우는 원래도 분갈이 한 날에는 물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5에서 7일 정도 한번 봐보고 제가 물을 주도록 할게요. 가장 밝은 곳에서 지금 키워야 되는 아이고요. 조금 지켜보면서 제가 물 패턴은 봐야 될 것 같고요.
얘는 이 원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얘가 그 크테난테 아마그리스의 원종이고 많이 판매를 하진 않더라고요. 판매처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종류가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원래 크테난테 종류가 지금 저희 집에 아마그리스랑 루베르시아나 이렇게 두 가지를 기르고 있는데 두 종류 다 전부 이제 큰 문제 없이 잘 자라고 있고, 원체 너무 예뻐라 하는 잎맥과 잎 모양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제가 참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식물이었는데 원종이 지금 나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 휘커스 델토이데아라는 식물은 고무나무 계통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조금 수형이 아무래도 이 생장점을 잘린 부분이 와가지고 너무 아쉽기는 한데 제일 처음에 이제 얘를 검색을 하면서 제가 얘를 구매를 하려고 여기저기 이제 판매처를 확인을 해봤었는데, 이거를 같이 판매하는 곳에서는 이 소품밖에 팔지를 않더라고요. 중품 이상을 사고 싶었는데 소품밖에 팔지를 않아서 그냥 두 개를 동시에 한 군데에서 구매를 하고 싶어서 그냥 고민하지 않고 사기는 샀는데 조금 더 키워보고 얘가 마음에 들면 다음에 이제 좀 더 큰 개체로 한번 드릴 생각이에요. 물은 이제 촬영 마치면 한번 줘야 될 것 같고요. 이 업체에서는 이렇게 4개를 주문을 했고요. 또 이제 다음번에 다른 업체에서 시킨 식물은 이제 제라늄을 제가 주문을 했는데, 주말에 제라늄이 다 도착을 해서요. 제가 주말 동안 살짝 이제 격리를 시키면서 조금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원래 제라늄이 병충해에 좀 강한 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집에 이제 온 식물들도 대체적으로 지금 다 건강한 상태고요. 지금 꽃볼도 다 물고 있고요. 잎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예쁜 애들이 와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좀 해줘 보려고 해요. 이제 이번에 제가 주문했던 애들은 그동안 잘 안 키워봤던 애들 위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구매를 하기도 했고요. 또 그 제라늄이 너무 예쁜데 내가 키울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리고 한두 개 키워가지고는 만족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워낙 이렇게 여러 개를 모아놓고 키우시는 분들을 봤기 때문에 그렇게 키우지 않는 이상은 제라늄을 키우지 않겠다라는 <laughs> 어떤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꽃이야 또 잘 키워야 볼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이미 이렇게 꽃대가 잘 물고 있는 애들이 집에 와서 저도 이제 집에서 한번 잘 키워보고 싶은 마음에 5가지 종류를 구매를 했고요. 한번 이제 분갈이 배합토를 이번에는 좀 미리 만들어 놓고 분갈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드 판도라 분갈이 해볼게요.
다음은 도브 포인트라는 아이고요. 제가 보통은 화원에서 가지고 온 식물 분갈이 할 때는 꼭 장갑을 끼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얘네들은 지금 굉장히 깨끗해 보이기도 하고. 다음은 화이트링 또 주문을 해서 있고요. 얘는 꽃은 아직 피기 전인데 이파리가 이 가장자리가 흰색 테두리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5가지 종류의 제라늄 분갈이는 다 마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